샬롬, 저희 기도정원에 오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 안에서 참된 평화와 기쁨을 누리며 형통되고 승리하는 축복 가득한 삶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믿음에 대한 점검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계신지의 여부를 살펴보는 것입니다. 누구를 막론하고 그분이 내 안에 계시지 않는다면 그는 버림받은 자임을 명심해야 합니다. 믿음이란 단순히 종교적인 관념이나 추상이 아니라 그리스도와의 생명적이고 인격적인 연합임을 명심해야 합니다. 우리는 선을 행하도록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 지으심을 받은 특별한 사람입니다. 마땅히 선행에 힘써야 합니다. 누구에게 있어서나 악에는 보상이 따르게 마련이지만 특별히 우리에게는 더욱 그러합니다. 자기 직무에 온전히 충실하고 있는지 성령을 따라서 행하며 주어진 모든 일과 봉사에 충실하고 있는지의 여부를 살펴서 그분 앞에 부끄러움이 없도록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온전하지 못한 조그만 실책은 예기치 못한 큰 불행을 만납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이 제대로 서 있는지 자기 점검을 항상 하며 성령님과 동행하는 삶을 영위하는 참 그리스도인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